이래도 이겨, 약간 이런 느낌으로. <laughs> 오칠비 졸라 세게 맞았죠 지금. 이백 보여주나? 뭐야? 어... 나 장전 좀 하자. 야, 이게 라인전 할 때 한방 데미지 센 탱크가 있으면 이게 좋은 거라니까요. 이게 펀치력이 달라. 아씨, 그냥 숙취해소할 걸 그랬나 보다. 탄이 좀 튀네요. 아파용. 이거 사공공오 조심해야 돼. 어우씨. 지나가기. 아이씨. 이백 뭔 좀 대라. 아프다 나.
에이씨, 안 보여. 나이스. 어? 역시 주포는 묵직해야 한다. 그죠? 이거 사공공오 나올 것 같은데 이거. 야씨. 음, 육십 티피 명중 은근히 괜찮아요. 조준 명중 나쁘지 않습니다. 대신에 이제 육십 티피가 단점으로 꼽히는 게 하나 있는데 관통이죠. 일반탄 관통도 아쉽고, 음, 골탄 관통도 아쉽고, 이제 이백이랑 비교했을 때 비교되는 게 그런 거지. 아우, 음, 관통이 문제긴 해요. 근데 이백 잘하는데 그래도 음. 이백이 좀 치네. 전적 좀 볼까? 에이스 삼이나 레전드 일 정도 되지 않을까. 어우, 에이스네요. 파스쿠치 능력자. 쏜 게 몇 발 삑나긴 했는데, 네, 칠천사백 딜에 사 킬이네요. 이백 볼까? 오, 뭐야, 에이스 이인데 밥값을 했네, 옆에서. 의외군. 깔끔하죠. 탑미스가 한 두 발 났나? 아까 이빨 부수던 거.
아, 이건 좀 억간데. 야, 씨. 이거는 너무 살짝 위에 맞은 거예요. 이거보다 살짝 아래 맞았으면 뚫리는데, 이파이브가 차체가 이렇게 U자형으로 단단하거든요. 요렇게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. 그래서 요 밑에 때리면 맞는데 살짝 위에 맞았고, 이거는 이건 너무 아래 맞은 것 같아요. 너무 끄트머리 맞은 듯. 원래 이렇게 뚫리거든요. 이렇게 요 각도로 이렇게 뚫리는데 너무 끄트머리 맞고 튕겨나간 것 같아요. 이거 아니었으면은 딜을 좀 더 했을 텐데. 이건 뭐야? 와, 씨, 이거 뭐지? 이, 이포 쏜 거 포탑 옆면 맞은 게 아니라 여기 맞고 해치로 간 거였어? 좀 레전드네 이것도. 나머지는 뭐 다 들어갔네. 육십 티피 확실히 좋죠. 음. 대신에 단점이 아까 말했던 게 몇 가지가 있는데, 육십 티피가 자, 우선 관통이 좀 부족해요. 철갑탄 관통 이백오십이면은 뭐 괜찮죠. 근데 이건 넘어가자고. 근데 이제 문제는 성작인데, 성작탄 관통이 삼백십칠 분이 안 돼요. 이게 좀 그렇지. 이백이 삼백삼십사거든요. 백오십 밀리미터가. 그러니까 이제 그거랑 비교하면은 좀 부족한 성작 관통이다. 일반탄은 그러려니 할 수 있는데 이게 첫 번째 문제고, 그 다음에 기동 에임인데, 기동 에임이 차, 살짝 있는 편이에요. 차체도 그렇고 포탑도, 포탑은 좀 괜찮은데 아무튼 좀 있는 편이라서 수직을 좋은 거 끼면 낄수록 좋습니다. 당연하게도. 그래서 세팅은 경화강 장전, 어, 수직 좋은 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알겠죠? 개량은 음, 요 정도. 아, 나는 에임을 엄청 신경을 쓴다 하면은 이것까지 하세요. 최고 속력이 사 킬로미터 줄어들긴 하지만, 어, 에임 부분은 좀 좋아지니까. 아무튼 폴란드 십 티어 중전차 육십 티피였고요.